반갑습니다. 타임레버리지. 시간을 들여 막대한 수익으로 치환한다. 새로운 한 주가 밝았습니다. 이번 주도 힘차게 시작하셨으면 좋겠고요. 정직, 성실, 겸손, 조심 다지면서 묵묵하게 성장해 보시죠. 주말 사이 암호화폐 시장은 좀 재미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나마 메타버스 섹터, 샌드박스라든지 마나, 디센트럴랜드가 잠깐씩 좀 움직였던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이런 글로벌 메이저 코인들 갈 길이 좀 멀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직까지 연준 의장 인선에 대한 불확실성, 계속 최종 면접을 보는 그런 과정에 있죠. 케빈 워시냐 케빈 해셋이냐 둘 중에 한 명이 될 것이고, 클래리티 법안도 조금씩 좀 지연이 되면서 연기가 되면서 불확실성이 증폭이 됐다. 우리는 여유 여유 이번 주도 그냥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업들은 이러한 지지부진한 환경 속에서도 줍줍 DCA 쓸어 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보유 경쟁이 가열되고 있는데요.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메타플래닛 일본계 DAT 기업이죠. 트럼프의 둘째 아들인 에릭 트럼프가 고문으로 들어가 있고요. 또 비트마인 이머전 테크놀로지스, 여기는 이더리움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1등 기업입니다. 이런 DAT 기업들의 수요와 미국 현물 ETF로도 기관의 자금이 조금씩 흘러들어가고 있다라는 거, 유동성장이 펼쳐질 때까지 시간을 들여보시죠. 아무래도 방금 언급드린 것처럼 이 클래리티 법안에 대해서 백악관도 약간의 좀 경고 사인을 주고 있죠. 야, 코인베이스 너네 왜 뒤통수를 쳤어? 왜 브라이언 암스트롱, 왜 너희가 반대를 하고 있는 거야? 이 디지털 자산 법안에 대한 지지 철회를 경고하고 있다. 그러면서 표결 일정이 또 2월로 미뤄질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올해를 길게 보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요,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코인베이스가 반기를 들면서 클래리티법 수정안 철회 가능성이 나왔고 연내 통과 힘들 수도 있다라고 하는 이런 부정적인 기사가 뿌려졌었는데요. 저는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했어요. 야, 이번에 코인베이스 너네가 브라이언 암스트롱 통해서 시간 좀만 더 끌어봐. 약간 요런 식의 그들끼리의 시기에 저울질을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한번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때 찰스 호스킨스가 굉장히 분노하면서 지연에 대한 우려를 표명했고, 데이비드 삭스, crypto 차르부에서의 책임자는 사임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하지만 코인베이스를 제외한 리플, 앤드리슨 호로위츠, 서클, 크라켄 등등 그들은 암호화폐 시장 구조법의 초안에 대해서 지지하는 스탠스를 표명하고 있었다. 근데 또 어제 기사 보니까 이런 스탠스도 나오더라고요. 그 코인베이스의 CEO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그 법안 지지 철회한 거 그거 사실 아니에요. 우리는 지금 긍정적인 건설적 협의를 하고 있어요. 갑자기 코인베이스 CEO가 이 지지 철회서를 부인하는 것이죠.
어떻게 된 일인지 정말 이 암호화폐 시장은 한치 앞을 내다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는 금융에 대한 backend 시스템 rule change 과정에 있고요. 그 과정 속에 거짓 기사, FUD성 뉴스, 누가 이랬더라 저렇게 보더라 여러 가지의 잡음이 만들어질 수가 있다라는 것, 또한 그들이 market maker를 통해서 시장을 조작할 수 있는 가능성 또한 알고서 투자에 임하자 말씀드렸죠. 이런 걸 피할 수 없다면 우리 것으로 만들면서 즐길 필요가 있겠죠. 여유 여유. 이번 달, 다음 달 아니요. 우리는 2026년을 크게 바라보면서 그때까지 버블 시기가 오면 그때 좀 수익 내줄게. 너희들끼리 시간을 끌든 잡음을 만들든 FUD성 기사를 만들든 하고 싶은 거를 다 하렴. 약간 요런 식의 여유로운 스탠스 플러스 조금은 이 또라이 같은 이런 마인드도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 너희가 하고 싶은 거 다 해. 막 요런 식의 여유가 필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트럼프는 신용카드 금리를 만지작 만지작 거리고 있죠. 행정명령 검토 시한은 1월 20일 정도 얼마 안 남았고요. 금융권, 카드사가 지금 압박을 받으면서 갑론을박이 다시 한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선심성 정책이 이루어지고 있고 뒤에서는 점진적 유동성 공급을 하면서 스텔기가 떠오른다라는 말로 유래가 됐죠. 이 스텔스 양적 완화가 준비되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 라이브에서 조금 더 입체적으로 이 매크로 거시적 환경 다뤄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아무쪼록 지금 체감 물가를 정조준하기 위해서 트럼프가 여러 가지 대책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신용카드 금리 상한선, 주택 섹터의 MBS를 매입하겠다. 또 베네수엘라뿐만 아니라 이란과 그린란드까지 건드리면서 에너지 쪽 물가를 드라이브하기 위해 준비시키고 있는데요. 올해 11월 3일 날 중간선거를 앞두고 아마 트럼프는 마음이 급급할 것입니다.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고 있죠. 하지만 이런 카드들을 바로바로 주무른다고 해서 국민들의 체감 물가는 약간 좀 제한적으로도 느껴지죠. 왜? 지금까지 그들이 러우 전쟁과 코로나 이슈를 통해서 돈을 너무 많이 풀어왔고 고금리를 유지해대면서 물가가 너무 올랐기 때문에 서민들이 살아가기가 매우 어렵죠. 아무쪼록 점점 트럼프 풋이 발동할 수 있는 잠재력이 시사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라는 말씀을 강조드리고 싶고요. 1분기, 2분기 조금 더 크게 long-term으로 바라봤으면 좋겠다. 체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그림을 봤을 때 UC 버클리의 마크와 리플사의 마크가 보이면서 리플 원장에 대한 accelerator를 출범시키고 있네요. 실제로 이 명문대학교로 잘 알려진 UC 버클리와 리플사가 손을 잡으면서 대학 디지털 자산 accelerator를 만들었다. 즉 다시 말해 리플사가 UC 버클리한테 돈을 지원해주고 연구개발 인프라를 지원해주면서 우리 XRP 레저 한번 사용해보고 너희들끼리 연구도 해봐, 지원해줄게, 이런 식으로 봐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리플의 공식 홈페이지 인사이트에도 UDAX, University Digital Asset Accelerator를 출범시켰구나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사실상 과거부터 리플사는 UBRI라고 하죠. University Blockchain Research Initiative. 대학교를 지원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가동시키면서 학계에서 블록체인 연구 개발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었다. 이미 약 60개가 넘어가는 UBRI 네트워크가 활성화되면서 전 세계 유수대학과 유착관계를 가지고 있었죠. 거기에는 우리나라의 Korea University, 고려대학교와 얼마 전에 들어왔던 연세대학교까지 포함이 되어 있다. 참고로 말씀드릴 수가 있죠. 바로 2024년 9월달, 벌써 재작년이 됐네요. 연세대와 리플이 손을 잡으면서 UBRI 프로그램 합류했구나. 같이 연구 혁신을 추진하고 있었구나. 이게 지금 한 58번째 파트너십이었다. 참고로 바라봐 주시면 되고, 여기 나오는 사업 총괄을 하고 있죠. 에릭 반 밀텐버그 역시 뭐 연세대랑 이렇게 사진도 찍었고, 저는 작년에 리플 Swell 행사 갔다 왔잖아요. 그때 뉴욕에서 이 에릭 반 밀텐버그와 함께 얘기도 나눴던 것이 또 생생하게 떠올라지네요. 사실 이 UBRI 프로그램 하나만 미루어 보더라도 리또속 그 SEC의 소송 자체는 그들이 만들어 놓은 하나의 시나리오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어떻게 그 미국 아이비리그 대학교가 그 소송에 눌린 하나의 스타트업에 불과한 리플사랑 손을 잡고 이니셔티브를 만들 수가 있겠어요? 말이 사실 안 되잖아요. 이 미국 쪽뿐만 아니라 스페인, 이탈리아, 프랑스, 아일랜드 등등 꾸준히 이 UBRI 프로그램은 확산이 되는 과정에 있습니다. 사실상 리플은 단순한 암호화폐 스타트업이 아니죠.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세계 경제 포럼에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의 회장 크리스 라센, 그들의 이름이 거론이 되며 참석을 하고 있고요. 왜 과거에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 분석가가 리플을 새로운 금융 시스템, 떠오르는 하나의 백엔드 시스템이라고 이야기를 했는지 우리는 조금 더 면밀하게 공부하면서 중장기적인 가치 투자를 이어나갈 필요 반드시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나라의 XRP 거래량이 높은 이유가 그만큼 똑똑하신 분들, 현명하신 분들, 진정성 있게 공부하시고 닷컴 버블을 보셨던 분들이 이제는 crypto 생태계가 다가올 것을 인지하고 직감하셨기 때문에 비트 이더도 좋지만 XRP에 조금 더 공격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2025년 거래량 최고치를 업비트에서 달성을 한 것 지금 다시 한번 조명이 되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는 이 XRP, 리플, 나는 이름이 예뻐서 투자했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XRP는 이미 ETF가 만들어졌고요. Made in USA, 미국 기반의 코인이자 트럼프가 언급한 코인이기도 하죠. 또한 백악관과 함께 프로젝트도 같이 하고 있는 여기 목록에 그대로 벤 다이어그램 교집합으로 활성화가 되어 있다는 거 우리가 꾸준하게 내재가치 펀더멘탈에 초점을 맞춰 주셔야 되겠죠. 금융에 대한 포용성 시대가 도래할 때 리플의 비전 2030년을 바라보면서 지금 현재는 룰 체인지의 과도기적 부분에 굉장히 초기 국면에 들어와 있다라는 거 긍정적으로 살펴보시면서 꾸준히 수량 축적해 나가시죠. 모두 이번 주 한 주 힘차게 시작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심에 대단히 고맙습니다. 우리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투합시다.